나 좀, 근데 나 좀 좆된 것 같아요. 나 약간 좀 이상한 애랑 <laughs> 걸린 것 같은데? 연병 다 떨고 다니네. 이거 막 그런 거 없냐? 뭐 멈춰 막 이런 거? 아 진짜 존내 시끄럽네. 아 그러니까 스턴 먹는 건 아는데 <laughs> 제가 지금 뭔가 약간 너무 무지성으로. 오! 좆됐다. 딴 생각하다가 못 봤어. <laughs> 테크닉이구나. 자, 일단은 이 청전주 라이젝스는 테크닉으로 때립니다. 처음에. 아, 이렇게 더워. 아, 오. 오. 파란색이 훨씬 멋있네. 대가리. 오케이, 일단 대가리 파괴를 했습니다. 끼면 테크닉? 응? 또 분노. 그럼 또 뭔가 바뀌, 바뀌겠지? 님들아, 얘는 뭐가 약해요? 약점이 뭐예요? 아, 빡쳐있으면 안 되네. 얼음. 오케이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다 벌써 이렇게 알고 계시지? 아니, 나 어제도 저 잠깐 트위치 해가지고 막 깨고 있었는데 그 시청자분들이 막 다 알려주셨거든요? 근데 신기한 게 패턴을 다 알아. 어, 아트카우스님 안녕하세요. 또 오셨네요. 아, 어제 감사합니다. 어제 너무 재밌었어요. 덕분에. 사왔다이? 뭐야, 이거 다, 알-, 다 알고 있다니까? <laughs> 그러니까 아직도, 아직도 파워, 파워인 거죠, 그러면은? 맞나요? 파워, 오케이. 그러고 잘 생각 안 하고 해요. 음, 벌써 다 했구나. 아, 벌써? 저는 이거 아직 멀었어요. 다 하려면. 일단 이거 잡고 그 디노발드? 그거 해봐야 돼. 오, 뭐야? 와우. 개멋있는데? 그니까 멋있는 것 같은데요? 그 요, 요번에 얘네 나온 거 다 그러면 별 일곱 개죠? 음, 엄청 무거운 알. 큰 거 온다. 한 번 더 때리는 거 아니야? 하, 요번에 나온 것들 살짝 좀 싸대기가 마렵네요. 뭐만 하면은 분노하고 날라댕기고 막, 씨, 마음에 안 든다. 잠깐만, 분노 시에 뭐예요? 분노하는 날라다녀요. 오케이. 일단 해보겠습니다. 그냥 약간 무지성으로다가. 오, 뭐야? 야, 존내 쎄! 개멋있는데? 나 저거 진짜 한번 잡아봐야겠어. 음, 잘 가고. 부상성 기술 온다고요?
오케이. 피할 수 있을라나? 광역기 플러스 랜딩. 와, 야, 근데 저거 진짜 개멋있다. 오! 컷! 오케이. 그래, 너 나쁘지 않았어, 이 친구. 하도 막 소리 지르고 다녀서 좀 짜증났는데. 어? 이거 같은데? 아까랑 색깔이 좀 다른 것 같은데요? 이거야. 근데 한 번 더 하면 나올까? 안 나올 것 같은데? 난 보라색 가져가고 싶긴 한데. 그냥 가져가 보자. 아, 뭔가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. 일단은 이거 알을 얻는 게 중요해. <clears throat> 청전주 라이젝스. 오호, 얘가 좀 더 멋있긴 하다, 확실히. 오, 야, 간지인데? 만성. <clears throat> 대기만성 뜻이 뭐죠? 근데? 글쎄, 뭐, 모르겠어요. 일단 레벨 일짜리를 이렇게 봐서 그런지 뭔가 좀 막 생각보다 좀, 좀 별로다? 느낌? 첫인상은? 뭔가 이렇게 나중에도 셀 것 같진 않아요. 그냥 느낌상? 그냥? 에이치피 스피드, 회심률. 회심률은 그래도 만땅이네. 모르겠어. 일단 뭐 좋을 수도 있죠? 키우는 거에 따라 뭐 다르니까 세팅을 해보고. 자, 오케이! 이렇게 해서 이 청전주 라이젝스를 얻어봤습니다. 뭔가 이름이 어려워, 근데.